보니까 어 이거 젠지가 주도권 가져가는 거 아니야 했는데 방금.
자, 그래서 옵니다. 한별까지 와요.
와, 레오나가 탔어요.
케미씨도 오고요.
그러면 오, 탔어요.
전력 레오나 일로와. 바로 차고 이퀄라이저 안쪽에 생명포기 대박 들어갔어요. 와, 한번 난사 약간은 빗나갔거든요.
야, 이거 디엔프릭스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디엔프릭스.
대참사 유도.
치네요.
디플러스 기아가 유도해야죠.
네.
그렇죠. 디플러스 기아 방생해야 됩니다.
영출현.
전력까지 풀었어요?
아, 이거 전력 전력 airborne airborne 전력 전력
아니 그냥 한타끝 디알엑스.
버렸습니다. 굉장히 많아서
캐스팅 넘어갔어요.
그럼 본대를 뚫어보나요?
자, 한점 돌파 가보자. 한번 자기 폭풍. 일단 레인 풀었어요. 중국세
영재 마크가 영재 마크 영재 마크 됐어요.
아, 공개 체육이 제대로 안 들어. 맞습니다. 근데 난 딜인데.
화력들이 한번 들어갔는데요?
그리고
들어갔는데요. 아, 네, 윌턴 아!
캐스팅이 캐스팅.
여유 있게 대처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돌을 던져서 상대를 맞춰야 될 것 같거든요.
모르겠고
거대유성
떨어졌어. 영재 영재 영재
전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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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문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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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영재는 잡았어요. 근데 너무 잘 아, 소리야 소리야
아,
루트도 잡혔고요. 아타카는 케이티가 가져갑니다.
아, 애쉬궁 날아올 겁니다.
거대 유성
유성이 먼저
세계 경기
마법의 수정 화살.
아, 근데 잘 빨아들이긴 됐거든요.
이걸 이걸 이걸
아니 이렇게 안 죽어요.
아.
아무도 안 죽어요.
캐스팅이 반갑게 맞이합니다. 일단
천에 뛰는 픽도 있어서 그래도 선 넘었다.
뽑기는 무조건.
끊어. 어,
날렸어요. 근데 잡았다 잡았어요.
그래도 자기 잡았어요.
네. 자, 근데 이 다음 판 가야 되는데.
잘
그리고 어, 근데 화력이 제대로 발휘는 안 됐는데.
오리아나가 좀 멀어요.
어? 약간
어, 데미지가 데미지가
근데 스카너가 안 죽어요.
아니 둘이 밀어냈다고요?
아니, 안 돼!
어, 먹을 수는 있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오, 먹었어요, 먹었어. 그리고 한타 봐야 돼.
꿰뚫기 두 명!
아니, 그냥 앞라인 못 버티죠.
네.
전면 아끼고
계속
전면!
와,
꿰뚫기!
빈센조!
이걸 또 꿰뚫기!
그리고 와.
잡혔다!